안녕하세요, 파토입니다. 어, 저는 거래를 할 때 주로 업비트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현물 거래를 많이 해서요. 어, 근데 이 업비트가 그 다른 해외 거래소와 다르게 손절을 걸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매도, 매수, 매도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지정가나 시장가를 사용하죠. 근데 어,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는 내가 더 아래 가격에서 사서 윗 가격에서 팔 수, 팔고 싶으면 그렇게 다 세팅이 되는데 업비트는 하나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주로 손절 라인을, 그러니까 익절보다 손, 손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손절 라인을 걸 때 보통 예약 지정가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이쪽에서 보시면 어, 우리가 얼마 전에 형이 분석해준 온도 파이낸스가 있죠. 어, 여기서 보시면 지금 가격이 칠백삼십사 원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나는 이게 지정가로 하게 되면 내가 만약에 어, 지금 내 본전에서 손절을 걸고 싶다고 지정가가 천삼백칠십이 원 이렇게 입력을 하면 해외 거래소는 되는데 업비트는 그냥 그 바로 아래인 호가에서 다 매도가 돼버립니다. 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데 더 왜 더 아래에서 팔려고 해? 그래서 그냥 팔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약 지정가를 살 수가, 예약 지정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가격에서 내가 더 아래 가격에 손절을 걸고 싶다 하면, 어, 지금 제가 이제 본절로 생각할게요. 그러면 감시 가격을 천삼백칠십이 원, 그리고 아, 매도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매도로 한다고 하면 감시 가격을 천삼백칠십이 원, 그리고 매도 가격을 어, 이제 시총이 높은 코인 같은 경우는 뭐 바로 아래 걸어도 돼요. 리플이나 뭐 이런 거는. 근데 어 약간 이렇게 시총이 낮은 코인 같은 경우는 이게 팁인데 좀 아래에 걸어놔입니다. 보통 저는 이 정도 거래되면 천삼백육십 원 정도에 이제 매도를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호가에서 다 매도가 되거든요. 어떨 때 급격하게 떨어질 때 같은 경우는 다 안 팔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천, 감시 가격이 천삼백칠십이 원인데 내가 천삼백칠십일 원에 걸어놨다. 근데 천삼백칠십일 원에 내 코인의 호가를 받아주는 게 몇 개 없었다. 그러면 다 안 팔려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 범위를 어 내가 내 나 정도 금액이면 보통 이 정도 호가면 팔릴 수 있겠다. 뭐 천삼백칠십일 원에 천삼백칠십 원에 천삼백육십 원에 보통 이 정도 호가가 깔려 있다. 그런 걸 계산하셔서 약간 낮게 깔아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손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약 매도로 이렇게 손절을 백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손절을 걸어 놓고 익절도 예약 매도로 이 위쪽에 뭐 이천 원에 감시가격 이천 원, 그리고, 어, 매도 가격 뭐 이천 원 이렇게 하면 이천 원에 팔 수 있지 않냐. 근데 이 두 개가 한 번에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지금, 어, 예를 들어서 백 개밖에 없는데 백 개도 팔고 위에서 올라갔을 때 백 개도 사고 이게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오십 개씩 하면 예약 매수, 예약 매도가 됩니다. 반반씩. 뭘 예를 들어서 예약 매수는 이십오 퍼센트, 예약 매도를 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는 됩니다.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한해서만 됩니다. 그러니까 해외 거래소는 내가 만약에 백이 있으면 매도도 더 높이도 되고 이거 아래도 손절도 다 걸리는데 업비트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분할 매도, 분할 예약 매도를 할 때도 여기서 퍼센테이지를 설정해서 이천 원에 뭐 오십 퍼센트 예약 매도 가격 걸어놓고, 그리고 뭐 삼천 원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예약 매도 걸고, 그런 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금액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럼 넌 익절을 보통 어떻게 하냐면 저는 알람을 많이 걸어 놓습니다. 어, 한, 어, 불장 같은 경우 되면은 코인나우 어플 같은 것도 이용하셔서, 어, 손절은 예약 매도로 꼭 걸어 놓고 익절은 그 위쪽에 걸어 놔도 됩니다. 근데 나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손절할 필요가 많이 없는 장이어서, 어, 그럴 필요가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이 정, 어, 이 정도 인터페이스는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시장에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그 저번에 붓다비빔을 경험할 때 잠깐 사이에 뭐 딴 행동 한 사이에 계좌 보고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놀랄 정도로 이게 금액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냥 쭉 내려갑니다. 그러면 그럴 때 같은 경우는 감시 가격보다 예약 매도를 좀 더 아래로 두는 게 좋겠죠. 한 번에 쭉 내리면 그 사이에 호가가 없으면 내게 다 손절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불장은 내가 보면 지금 계속 오래 끌고 갈 거잖아요. 그래서 끌고 갈 거면, 음, 알람을 많이 걸어 놓고 뭐 이제 익절 같은 거 분할 매도 뭐 이렇게 하시고, 손절은 꼭 이렇게 예약 지정가로 걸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약 매수로도 뭐 이제 예약 매수는 보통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데요. 뭐 제가 만약에 우리가 다 같이 산 가격이죠. 어, 형이 공유를 했으니까 천삼백칠십이 원에 내가 살려고 했는데 천, 여기 라인을 뚫으면 사고 싶다. 그러면 감시, 음, 여기서 천오백삼십 원. 그리고 매수 가격도 이거는 약간 더 위에 써야 됩니다. 매도는 약간 더 아래, 감시 가격은 그대로 쓰고요. 매수나 매도 가격은 약간 더 위에, 약간 더 아래에 써야 됩니다. 매수 가격은 천오백, 뭐 이건 같은 경우는 뭐 칠십 원 이 정도에 써놓으면 이제 천오백삼십 원과 천오백칠십 원에 있는 그 호가 사이에 있는 금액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돌파 매매할 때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옛날에 scalping 하는 사람들이 이거, 어, 보통 이런 경우는 뚫으면 강하게 뚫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강하게 뚫으니까 이런 중요한, 누구나 아는 이런 저항 자리는 강하게 뚫으니까 보통 이렇게 해놓죠. 이렇게 뚫었을 때 여기서 바로 거래가 이루어지게 하고 한 요 위쯤부터 알람을 엄청 걸어놓고 이제 뭐 익절을 하거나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어, 그 밖에 또 업비트 사용하는 거 궁금하시면, 어, 물어, 어, 올라간다. 물어봐 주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어, 빗썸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빗썸은 거의 비슷하니까, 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항상 성투하시고요. 어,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상입니다. 형, 컷할게. 예, 다음입니다. 어, 어, 이거는 이제 번의 얘기인데요. 어, 만약에 제가 이제 처음에 나성형을 만났을 때가 육십구 케이에서 떨어질 때 만났어요. 그때쯤에 이제 한 방에서 만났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숏을 너무 잘 잡는 거를 본 산 증인입니다. 그 졸업하고 있는 상황을 같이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계속 물려 있었고요. 한 사람은 계속 벌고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뭐, 어, 여러 가지 공부도 해보고, 나름 공부해보고 여러 유튜버도 보고 있는데, 나성형이 제가 형, 형이 얘기하잖아요. 어, 우, 세계 최고의 쇼충이라고. 근데 그 말이 결국은 쇼충이는 고점을 잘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 만약에 누군가가, 만약에 나성형이 나, 나한테 딱 질문 하나만 해. 그러니까 딱 하나만 질문해 들어줄게. 그렇게 얘기한다면 저는 이번 장에 고점이 되면 그거 하나만 딱 알려줘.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이 있는 동안, 네. 어, 저는 되게 힘들, 이, 나성형한테 뭐 질문 하나 하는 것도, 어, 몇 년이 길려, 기다려서 물어볼 수 있게 됐거든요. 열심히 많이 물어보지는 않는데, 네. 그리고 여러분한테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이렇게 좀 해, 해주는 것 같은데, 진짜 좋은 기회입니다. 누군가는 저, 저라고 얘기할게요. 저는 일, 이 년을 기다려서 이 기다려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때는 진짜 아 진짜 그 형 잘했는데 어디 갔지? 막 그렇게 기다리고 막 기다렸습니다. 뭐 하라는 거 하고 어디 네 뭐 구독하라 그래서 그 사람 구독해서 보고 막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게 마음으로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진짜 좋은 기회고 행운이니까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거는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